내년 정부 예산안에서 광주의 최대 현안 사업인 자동차 백만 대 사업 예산이 한 푼도 반영되지 않았습니다. 친환경차를 광주가 선도해달라면서도 예산은 반영하지 않은 걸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? 윤근수 기자입니다.
지난 월요일 황교안 국무총리는 광주는 친환경 자동차 산업의 최적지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광복절 연휴 뒤끝에 시도지사를 만난 박근혜 대통령도 광주의 친환경차 사업에 대해서 관심을 보였습니다. 당시 박 대통령은 윤장현 시장에게 친환경 전기차는 국가 신산업이니 광주에서 잘해주세요라고 말했다고 광주시가 전했습니다. 대통령과 국무총리가 관심을 보이며 잘해달라는 자동차 백만 대 생산기지 조성사업. 지난 칠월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하면서 국가사업으로도 확정됐지만 내년 정부 예산안에 사업비가 한 푼도 반영되지 않았습니다. 광주시는 예타 통과가 늦어지면서 시간이 촉박했다며 국회 심의 과정에서 예산이 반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여야도 지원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.
국토 균형 발전, 그것을 통한 국민 대통합과 화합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대단히 중대한 국가적인 그러한 문제고 예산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대통령 공약으로 출발했지만 임기 마지막 해 겨우 시동을 걸게 된 자동차 백만 대 사업. 제대로 출발할 수 있을지 지금으로선 국회에 기대는 수밖에 없습니다. MBC 뉴스 윤근수입니다.